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금지제한 리스트 영상입니다. 2018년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적용되는 2018년 7월 1일자 리미트 레귤레이션 금지제한 리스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금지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금지카드. 신규 금지카드는 3장으로 캐논 솔저와 툰 캐논 솔저가 금지로 매지컬 익스플로전이 제한해서 금지가 되었습니다. 금지가 된 이유는 ABC deck 등의 deck에서 캐논 솔저가 burn 데미지로 one turn kill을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burn deck에 대한 제재로 이 카드들이 금지가 된 것 같네요. 툰 캐논 솔저의 경우에는 툰월드로 쉽게 search도 되죠. 다음은 신규 제한카드. 신규 제한카드는 5장으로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과 조연의 마술사, 헤비메탈 포즈 엘렉트럼, 섬도기 호넷비트가 제한으로 무대 회전이 준제한에서 제한이 되었습니다. 마술사 deck하면 상위 입상 deck에서 거의 빠지지 않던 deck이기 때문에 이번 금지에서 대부분이 제한이 된 것 같네요. 엘렉트럼도 마술사 deck에서 많이 활약하던 링크 몬스터죠. 여기에 섬도기 deck에서 사용되는 카드인 섬도기 호넷비트도 제한이 되었습니다만 아직 섬도기 이동, engage 등은 멀쩡하기 때문에 타격은 있겠지만 버틸 수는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신규 준제한 카드입니다. 엘쉐도로 네피림과 엘쉐도로 미도라시, 스파이랄 기어 드론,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 데스틴 히어로 디스크가이, 긴급 텔레포트가 모두 제한에서 준제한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걸로 쉐도로 deck도 전부 다 더 활약할 수 있을 것 같고 스파이랄 deck과 스피드로이드 deck, 명사 deck 등도 보다 숨통이 트일 것 같네요. 데스틴 히어로 디스크가이는 금지 카드였다가 errata에서 풀린 카드라 일종의 생색내기 같습니다. 다음에 해제될지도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신규 해제 카드들입니다. 신규 해제 카드는 5장으로 윈드위치 아이스벨, 네크로즈의 술사 슈리트, 매스매티션, 생명 단축의 패, 진료의 계승이 전부 준제한에서 해제되었습니다. 아이스벨이 돌아왔으니까 윈드위치 파괴수 카구야 deck 등도 다시 활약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네크로즈의 술사 슈리트와 진료의 계승도 이제 완전히 해제되었으니 네크로즈 deck과 진룡 deck의 활약도 기대해봅니다. 이번 금지에서 좀 예상해왔던 부분은 크리스온 하리파이버와 트로이메어들이 멀쩡하네요. 덕분에 트로이메어들의 엑스트라 링크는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 패트릭 카드도 추가 제재가 없는 점이 좀 예상되네요. 새로운 금지 리스트가 공개되었고 신상품 소식들도 들려오고 있으니까 앞으로의 duel 환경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